우석제 안성시장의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면서 안성시는 부시장 권한대행 체제로 시정 운영이 전환됐습니다. 우 전 시장은 공식 입장문을 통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죄송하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안성시는 시장 부재로 내년 4월 보궐선거 전까지는 행정 공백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석제 안성시장이 당선 14개월 만에 불명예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습니다. 40여억 원의 채무 누락 혐의로 기소된 우 시장은 원심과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은 데 이어 대법원 상고심에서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우 시장은 공식 입장문을 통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시장직에서 물러나게 돼 죄송하다며 의도하지 않은 실수로 뼈저린 결과를 초래해 참담하고 비통한 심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석인 안성시장 자리는 지방자치법에 따라 최문환 부시장이 권한 대행을 맡았습니다. 대행 체제는 내년 4월 총선과 함께 치러지는 보궐선거 때까지 유지됩니다.
것입니다. 동국대학교 측지환경공학과를 대외협력 담당관, 경기도 기획조정실.
최 부시장은 긴급 간부회의를 열고 각종 현안 사업을 수시로 점검해 부서장을 중심으로 핵심 사업에 행정력을 집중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이 없도록 공직기강 확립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행정 공백에 대한 우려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기존 시장이 중점적으로 추진하던 산업단지 조성과 택지 개발 사업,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 등 공약 사업들이 제대로 추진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반시설 확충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내년도 예산 관련해서도 아주 기본적인 거는 다 해야 될 테고, 그런 어떤 뭐 의회나 이런 쪽에서도 이제 좀 요구사항이 더 좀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 뭐 시민들도 그렇고.
한편 안성 지역 정가에서는 내년 보궐선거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차기 시장 선거에 출마할 후보가 벌써부터 물망에 오르고 있는 가운데 민심을 잡기 위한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봉입니다.